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오늘은 이 등마루교회가 이 땅에 사십일 년 전에 세워진 것을 돌아보면서요, 이 등마루교회 창립 사십일 주년 우리 감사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이 일 년 하고 이 주 된 날인데, 저 같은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의 이 교회의 역사 위에 동참하게 되었다는 것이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은혜스럽습니다. 여러분 어떠하십니까? 저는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지난 사십일 년간 우리 등마루교회를 여기까지 도우신 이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교회의 큰 위기 속에서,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교회의 건축 속에서, 때로는 교회의 깊은 부흥 속에서, 그리고 지난 청빙 속에서 이 모든 순간에 이 교회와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께 우리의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면서 우리 다 함께 힘차게 감사의 박수를 우리 하나님께만 올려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사십일 년 전에 세워진 이 등마루교회는요, 이천 년 전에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세우기를 소원하셨던 주님의 교회입니다. 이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기 위하셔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종들을 부르시고 사용하셨지요. 그 중에 한 분이신 바로 오늘 약 사십 년간 이 등마루에서 올곧게 변함없이 사역하셨던 우리 현 해춘 원로 목사님이 여기 이 자리에 앉아 계시고요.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목사님과 봉사와 섬김과 눈물과 기도로 심고 헌신하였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반석이라 부르시고 그 위에 당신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우리 등마루의 모든 성도님들을 반석으로 부르셔서 우리 성도님을 통하여 이 등마루 교회를 세우신 것이고 세워나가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우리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이 등마루 교회를 지키시고 세우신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정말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서로서로를 향하여서 수고하였다, 잘하였다, 앞으로 더 헌신하자는 마음으로 서로를 경, 서로에게 격려의 박수를 함께 힘차게 쳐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이 등마루 교회가 강건하게 세워지도록 함께 기도하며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이 이 교회를 통해서 이 목동과 이 양천구와 이 서울에, 이 서울을 넘어서 이 온 한국 온 땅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전 세계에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 교회를 통해 선포되도록 예수 정신이 충만한 정인의 삶을 살아내는 등마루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사십일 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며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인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말씀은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최초에 세워졌던 이 초대교회를 바라보며 보고하는 리포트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등마루 버전으로 바꾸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앞에 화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모든 유대 지역의 교회와 갈릴리 지역의 교회와 사마리아 지역의 교회에 평화가 있었더라. 이 모든 교회들이 든든히 지어져 갖고 이 모든 교회들이 주님만을 경외함으로 성령의 위로함 안에 살았더라. 그러므로 이 모든 교회가 더욱 부흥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속에서 누가는 유대 지역에 있는 교회, 갈릴리 지역의 교회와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이 교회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요, 이스라엘의 성지 순례를 가보면 예수님의 흔적이 남아있는 그곳에 기념교회들을 세워놓았습니다. 이 교회를 바라보면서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과연 이것이 이 자리에 세워진 이 교회가 진정한 교회인가? 그런 질문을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분의 말에 의하면 마치 그 교회들이 그저 우상과 같이 세워져 있는 교회가 아닌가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누가가 초대교회들인 유대교회와 갈릴리 교회와 이 사마리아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과연 이 초대교회, 이 교회들은 오늘날의 우리의 교회와 같은 교회였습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날 우리가 보는 제도화된 교회, 교리화된 교회, 교파화된 교회, 그런 교회가 과연 초대교회와 같은 교회인가라는 질문을 오늘 이 창립 기념 예배를 드리며 진지하게 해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시는 아주 소수의 분만 제외하시고 모두 다 오랜 동안 교회를 경험하신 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교회를 경험하시면서 정말로 아무런 갈등이나 회의가 없으셨습니까? 이상하게 교회를 다니면서 갈등과 회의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교회인가라는 질문을 하면서 교회를 포기하고 싶을 때도 다니고 싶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다니면서 심각하게 고민합니다. 예수님은 좋은데 예수 믿는 사람을 만나면 그곳에 갈등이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렇습니까? 이런 교회가 정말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세우기를, 이천 년 전에 세우기를 소원하셨던 교회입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그래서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과 제가 보고 있는 누가가 보고하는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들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 창립기념 예배를 드리면서 이 교회들을 살펴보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 유대교회, 갈릴리 교회, 사마리아 교회를 통해서 사도행전적인 교회, 교회의 본래의 모습을 우리가 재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왜 교회에 다니면서 교회의 애정을 가지지 못하고 오히려 교회를 보며 갈등하고 회의합니까? 그것은 교회가 교회 아닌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껍데기 교회, 제도적인 교회, 이 건물의 교회만 보고 진짜 교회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진짜 교회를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교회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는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여러분들 사도행전 이 장 말씀에 보게 되면 이 초대교회가 언제, 최초의 교회가, 이 땅의 최초의 교회가 언제 시작되었는지 우리는 잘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언제 시작되었습니까? 오순절날 성령이 임한 이후에 주님의 교회가 비로소 탄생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였습니까? 바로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는 성령 받은 사람들이 모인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의 교회는 어떠합니까? 교회의 건물은 웅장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고 좋은 시스템과 제도와 방법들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많은 교회들 속에 성령 받지 아니한 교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예수 정신이 충만하지 않는 교회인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서는 교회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들 속에는 진정한 기쁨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들 속에는 진정한 생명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인간적이고 육체적이고 세상적인 그런 모습만 우리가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는 어떤 곳이었습니까? 여러 가지 많은 것으로 설명할 수 있지만 가장 간단한 답변은 바로 성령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 사도행전적인 초대교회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등마루교회가 바로 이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등마루가 성령 받은 사람들이 모인 교회, 예수 정신이 충만한 교회가 되어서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이 이 교회를 통해서 진정한 교회를 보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교회의 건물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스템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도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 교회 속에 성령 받은 사람들이 모여 있게 된다면 그 교회 속에서는 늘 끊임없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이 이 교회를 통해서 흘러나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따뜻함을 이 교회를 통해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치유가 있을 것이고 기적이 이 교회에 일어날 것입니다. 능력이 나타나고 초자연적인 역사들이 이 교회를 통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렇게 성령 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에 보면 탄생되었던 교회의 또 다른 모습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그 교회는 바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교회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곳입니다. 말씀을 가르치거나 배우는 역사가 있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의 역사가 살아있고 생동력이 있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아무리 오랜 동안 교회를 출석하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였다면 그것은 바로 교회가 아닙니다. 그런 모임은 그저 사교 모임, social relationship과 같은 그런 모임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여러분들이 교회에 얼마나 오랫동안 출석하셨는지 질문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성도님들께 과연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든 등마루교회 성도님들은 정말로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체험하고 계십니까? 말씀 앞에 눈물 흘리고 말씀에 회개하고 말씀으로부터 용기를 얻고 위로를 얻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여러분들이 위로를 받고 삶의 원동력을 그 안에서 받고 있으십니까? 만약 이렇게 살아있는 말씀의 역사를 체험하고 있다면 그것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저는 등마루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라, 사람의 생각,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이곳에서 살아서 역사하는 교회, 하나님 말씀 앞에 회개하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와 용기와 능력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흘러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교회가 바로 오늘 누가가 우리에게 보고하는 사도행전적인 교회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또한 어떤 교회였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한 마음으로 떡을 떼며 교제하며 예배하며 함께 기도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사람이 많게 모이고 적게 모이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두세 사람만이 모여 있어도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고 서로를 위로하고 용서하고 떡을 떼고 깊은 삶의 교제와 나눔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유명한 교회라고 할지라도 거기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교제와 기도와 용서가 없고 위로와 격려가 없고 눈물이 없다면 그것은 교회라고 하기 힘듭니다. 보십시오. 초대교회는 더 나아가서 서로의 소유를 팔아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초대교회는 교파가 없었습니다. 초대교회는 건물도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사도행전 읽으셨는데 사도행전을 읽으시면서 초대교회 건물이 있었다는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까? 그냥 사람들이 모였다고 말씀하였지 교회의 건물에 대해서 깊이 언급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제도가 아닙니다. 교회는 이와 같이 서로의 필요에 따라서 자신이 가진 달란트와 은혜를 서로 나누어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가난한 자를 돌보았습니다. 배고픈 사람을 돌보았습니다. 과부와 고아를 돌보았습니다. 그러니 부족한 사람들이 그 교회 안에는 한 사람도 없었다고 누가는 우리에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교회입니다. 이런 사람의 공동체에 있을 때 누구든지 아, 이것은 교회이구나 느끼고 깨닫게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의 건물이 아름답고 멋질지라도 목회자가 오늘 저처럼 멋있는 가운을 입고 거룩하게 성도들 앞에 서 있을지라도 나눔과 사랑과 위로와 격려가 없다면 그곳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적인 교회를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사도행전적인 교회는 성령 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진정한 사도행전적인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있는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입니다. 진정한 사도행전적인 교회는 서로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고 위로하고 용서하고 떡을 떼며 깊은 삶의 나눔이 있는 교회, 위로가 있는 교회가 바로 사도행전적인 교회입니다. 우리 등마루가 이런 사도행전적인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 등마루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정한 교회의 표변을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이곳에 들어오는 사람들마다 아하, 이것이 주님의 교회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이와 같이 진정한 교회가 되니까요, 백이십 명이 삼천 명으로 늘어나게 되었고, 삼천 명이 남자들만 오천 명으로 늘어나게 되었고, 그 다음에는 복음이 예루살렘으로 넘어서 유대로, 갈릴리로, 사마리아로 온 이방 땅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폭발적인 부흥의 역사가 사도행전 그 말씀 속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이와 같은 폭발적인 부흥은 우리 등마루가 초대교회와 같은 사도행전적인 성령이 충만한 교회, 말씀이 충만하고 살아있는 교회, 진정한 섬김과 교제와 나눔이 있는 교회가 될 때 지금 이 순간부터, 오늘날로부터 이 목동지역에, 이 서울 지역에, 이 한국 전체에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와 같은 사도행전적인 교회의 본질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평안입니다. 평안. 교회의 가장 놀라운 특징이 평안입니다. 어떤 교회는 이름을 평안교회라고 지어놓고 그 교회는 평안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느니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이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평안이 없는 교회는 주님의 교회가 아니고요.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안이 없는 성도는 진정한 성도가 아닙니다. 주님은 평화의 왕이십니다. 주님을 모신 곳에는 바로 진정한 평안이 있습니다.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외부적으로 평안했습니까? 아닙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후로부터 계속되는 핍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성도들을 쫓아다닙니다. 심지어 도망간 성도들을 잡으러 가지 가서 도망간 성도들을 잡아내서 매질을 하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감옥에 가, 가, 가두는 고난과 핍박과 아픔이 있었던 교회가 사도행전의 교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자신들의 외부의 삶이 고난과 핍박과 괴로움 가운데 있었지만 성령 안에, 말씀 안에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니 그 교회 안에, 그 교회 안에 주님의 평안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교회의 참 모습은 그 교회가 어떤 형태의 교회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평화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은 흉흉하고 어려울지라도 이 등마루 안에 주님의 넘쳐나는 평화가 날마다 매주일마다 우리가 모여 예배할 때마다 흘러 넘쳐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님의 교회의 특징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의 말씀에 보니 든든히 서가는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적인 교회는 완벽한 교회가 아닙니다. 다 이루어진 교회가 아닙니다. 주님의 교회는 성령 받은 사람들의 공동체는 언제나 성장하고 발전하고 열매를 맺고 건강하게 움직이는, 움직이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변화하기를 멈춘 사람입니다.
사람은 날마다 변해가야 합니다. 좋은 방향으로 성장해 가야 합니다. 열매를 맺어가야 합니다. 여러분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이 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이미 성전이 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전이 되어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가슴팍에 배지를 하나 달아야 한다. 그리고 그 배지에는 공사 중이라는 말을 이름을 써 넣어야 한다. 참으로 맞습니다. 교회는 공사 중인 사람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건물을 지을 때 주변이 얼마나 복잡하고 더럽고 어수선합니까? 그렇지만 언젠가 정말로 멋지고 아름다운 건물이 생길 것이라는 소망이 그 건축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등마루 교회 안에서 공사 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에 들어와서 이 교회가 완벽하니 완벽하지 않다니 이런 얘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공사 중인 하나님의 손으로 빚어져 나가는 그런 과정 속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완전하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이런 존재들이 변해가고 성장해가는 것이 바로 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우리 등마루가 공사 중인 교회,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든든히 세워져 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이라도 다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라도 이곳에 와서 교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유대 교회가, 사마리아 교회가, 성령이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여 살아있는 교회, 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섬기는 깊은 교제가 있는 교회, 그리고 그 교회 아래 평안이 충만할 때 그 교회가 하나님으로 빚어지고 든든히 세워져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그 수가 더 많아지는 부흥하는 교회가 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부흥은 다른 곳에서 오지 않습니다. 부흥은 바로 사도행전적인 교회와 같은 그러한 곳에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십일 년 후에 등마루에 더 큰 부흥을 소원하십니까? 하나님이 놀라운 부흥을 이곳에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부흥이 이곳에 임하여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등마루가 사도행전적인 교회로 더욱더 주님 오시는 날까지 멈추지 않고 우리의 발걸음을 우리가 모두 손을 잡고 달려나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